아, 힘들어. 힘들어. 자, 이번엔 파트 삼. 아, 파트 삼. 자, 이번에 배워볼 건 스텝이고요. 정말 힙합이든 힙합이 아니든 너무 많이 사용되는 스텝 중에 하나예요. 근데 세대 차이가 날 수도 있는 스텝이기도 해서 어, 일단 지금 배워볼 스텝은 Bart simson이라는 스텝입니다. 어, 알려진 바로는 어, 바트 심슨, 그러니까 Simpsons Family라는 미국 어, 만화 애니메이션이 있죠. 거기에 바트 심슨이라는 아들이 나와요. 그 아들이 요, 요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진짜 요렇게 생겼어. 요, 요렇게. 어. 그 아들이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장면이 약간 예, 지금 시, 지, 지금 그게 얼마나 오래됐는지는 기억이 안 나서 자막으로 대, 대체할게요. 바트 심슨이란 이름을 지은 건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행위를 보고 묘사해서 춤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바트 심슨이라는 어, 명칭이 붙은 것 같습니다. 그거예요! 라고 하기엔 너무 남의 말이죠. 우리가 옆으로 이렇게 스텝을 하면서 이동하는 스텝을 바트 심슨이라고 불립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건 사이드 스텝이나 하우스에 있는 train도 있을 거고, 왜 굳이 이걸 바트 심슨이라고 하고 묘사를 했을까 라고 생각해 보면 타는 방식에 있어요. 스텝을 들어가는 방식에 있어서 보드를 타는 것처럼, 자, 이걸 이제 디테일하게 좀 잡아보겠습니다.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두 가지? 아니, 세 가지가 있나? 아니, 네 가지가 있나? 모르겠어. 몇 가지, 여러 가지 발을 사용하는 방법, 무릎을 사용하는 방법, 상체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리듬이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어, 조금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걸 한번 배워봅시다. 알았죠? 바트 심슨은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냥 train이라는 스텝도 있을 거고, 자, 그냥 우리 사이드, 사이드 스텝. 근데 바트 심슨이 왜 특별하지? 왜 바트 심슨이라고 불리지? 왜 스케이트보드 타는 행위를 묘사했다고 생각을 하지? 라고 했을 때 그건 스텝에 들어가 있어요. 일단 여기 살짝 나 발목이 이뻐서. <laughs> 자, 일단 스텝은 뒤꿈치로 놓는 게 아니에요.
앞꿈치로 놓습니다. 가고자 하는 방향에 앞꿈치, 발가락을 틀어서 놓아주세요. 그리고 무릎 가는 방향이 우리가 진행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일로 가고 싶어? 그럼 이쪽으로 두면 되고, 일로 가고 싶어? 이렇게 두면 돼요. 지금 어떻게 해요? 고관절을 벌리면서, 고관절을 벌리면서 무릎이랑 발 뒤꿈치가, 뒤꿈치를 들었죠? 발가락을 넣었어요. 그 소리는 뭐냐면 우리가 눌러서 가는 스텝이에요. 눌러서 이렇게 가는 스텝이에요. 지금 미끄러져 가죠? 지금 미끄러져 가는 거 보여요? 이렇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대충 이렇게 뛰는 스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스텝을 잘 못하는 친구들을 보면 어떻게 했었냐면 자꾸 뒤꿈치를 놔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펜싱하는 것처럼 이렇게, 뭐 물론 펜싱 막 이렇게 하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무게를 허벅지랑 무릎, 무릎으로 방향을 정해주고 무릎이 접힐 수 있게끔 뒤꿈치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발가락을 앞꿈치를 대주는 거예요. toe를 대주는 거예요. 힐을 대는 게 아니라 앞꿈치를 대는 거예요. 왜? 무릎을 접어서 가는 거예요. 그럼 무슨 소리예요? 도착했을 때 up이 아니라 도착했을 때 다운이고 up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잘못된 예를 보여줄게요. 스텝이 어떻게 됐어요? 위로 올라가고 당기고 있죠. 위로 올라가죠. 뒤꿈치. 이게 아니라 무릎을 눌러서 여기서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앞꿈치를 대고 무릎을 접을 수 있게 앞꿈치를 대주세요. 그 다음에 당겨서 밀어준 다음에 당기고 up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Bart simson 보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자, up을 했는데 또 뛰어요? 아니겠죠? 다운으로 밀고 간 다음에 up으로 돌려주는 행위. 다운으로 밀고 가서 up으로 돌리고 다운으로 밀고 가서 up으로 돌려. 이해 갔죠? 그랬을 때 이 스텝 이 스텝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는 방향으로 스텝을 안 하고 대충 몸만, 손만 이렇게 한다. 그건 바트 심슨이 아니죠. 너무 심각하게 말하나 내가. 아, 바트 심슨이 될 수 있게 손, 몸이 하나가 돼야 그건 좋은 스텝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응용은 다양하게 하시면 되는데 지켜야 될 건 지켜야죠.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돼. 나 왜 화났지? 나 화낸 거 아니야. 아니야. 화내는 거 아니야. 강조하는 거예요. 자, 다시. 발과 무릎으로 방향 쪽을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럼 밀어준 만큼 뒤꿈치가 정면을 이렇게 트는 속도에 얘가 맞춰서 당겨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웨이브를 해도 되고 up을 해도 되고 뛰어도 됩니다. 그건 응용의 자유. 알았죠? 자, 제일 중요한 걸 나가고 있는 거라 조금 더 강조할게요. 자, 발과 무릎이 가는 방향으로 앞꿈치여야 돼요. 뒤꿈치가 아니라. 그 다음에 닫으면서 당겨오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up 또는 웨이브 또는 점프. 반대로 갈 때도 이렇게 눌러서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눌러서 밑으로, 위로 당기지 말고 눌러서 밑으로 up, 밑으로 up, 밑으로 up. 대신 싱글로 할 땐 싱글, 싱글, single and up이요. 그럼 down, down, down and up. 오케이? 이해했어요? 스텝 할 땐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충 옆으로 갈 거면 우리가 이름을 짓고 그거에 대해서 기본기를 나타내진 않겠죠. 자, 다시 한번 체크. 발을, 발을 찍어 놓을 수도 있지만 찍어도 바트 심슨 맞아요. 근데 가는 방향으로 뒤꿈치를 최대한 꺾어서 무릎이랑 발이 가는 방향, 진로 방향을 잡아주세요. 어, 웨이브여도 좋고 up이어도 좋고 점프여도 좋고. 다음 다시 step and up. 아셨죠?
어, 바트 심슨의 두 번째 중요한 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손을 어떻게 쓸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반대쪽으로 당겨주는 정도로만 하는데 상관없어요. 그게 멋있어? 그게 멋있으면 그대로 하세요. 그럼 좋아요. 그럼 돼요. 다만 우리가 이런 각도들을 자기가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서 많이들 저는 어떻게 알려주냐면 처음에는 팔꿈치를, 팔꿈치를 이렇게 당겨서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무릎이 저쪽으로 가고 있으면 이렇게 반대로 트위스트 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합칩니다. 그리고 반대로 왼쪽 무릎이 갈 때 트위스트. 그래서 약간 이렇게 뒤로 노젓는 느낌으로 해도 좋아요. 이 노젓는 느낌에서 팔을 반대로 당겨도 좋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당겨도 돼요. 계속 근데 모여서는 뭐라고 했어요? 가서 up이든 웨이브든 가서 모아주고 가서 모아줘요. 자, 그 다음엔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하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트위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필요한 방식으로 내가 노를 뒤로 젓든, 노를 뒤로 젓든, 팔꿈치를 즉 뒤로 보내서 돌려주든, 얘를 이렇게 그냥 당겨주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 밸런스 안에서 멋있게 할 수 있는 걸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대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손, 손 모양이 아니라 손을 사용하면서 몸이 트위스트 된다. 내 몸이 무릎 방향과 골반 방향과 반대로 이렇게 트위스트 돼요. 이렇게 이렇게 꼬여요. 그 다음 다시 모아서 정리해주고 다시 트위스트, 다시 트위스트 이렇게 발도 트위스트 비벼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스텝은 방법이 없어요. 이쁘게 나올 수 있게끔 계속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대입해보고 저렇게 대입해보는 방법밖에 없어서 어, 제일 좋은 방식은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방식에서 조금만 더 기본기나 지켜야 될 부분들을 체크만 해주면서 시원시원하게 해봐야 돼요. 스텝은 시원시원하게 안 하면 또 의미가 없어.
알았죠? 연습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고 반복을 많이 해주세요. 어, 그래서 실제로 써봐야 그 스텝이 내 춤 안에 들어오지, 내가 그냥 그 스텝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 그 스텝을 잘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알았죠? 자, Bart simson에서 우리가 change된 리듬을, 방향을 옮겨주는 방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랑 똑같이 방향을 보내주고요. 가는 방향으로 보내주고 상체는 반대로 트위스트를 해줍니다. 어, shaking 할 때나 nasty 할 때처럼 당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밀어주세요. 그 다음에 옵니다. 여기서 아까 반동을 잡는 방식이 up이어도 되고 웨이브 리듬이어도 되고 점프를 해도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방식을 하나씩 다 해볼게요. 자, 먼저 up이 제일 쉽잖아요. 여기서 down 포지션으로 가줍니다. 낮게 밀어주고 숙여, 그럼 지금 벌써 다운이 됐죠. 숙여진 상태에서 up으로 up and one and two, three, four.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가서 up하고 다시 down으로 밀어준 상태에서 down인 상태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알았죠? down인 상태에서 보내주셔야 돼요. 다시 시작. one, two, three, four, down. one, two, three, four, down. 아셨죠? 중요한 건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서 down인 상태에서 up down, 다시 down인 상태에서 가서 up down, one, up down. 웨이브는 이제 알겠죠? 이제 알겠죠? 웨이브는 더 쉬워. 자, 뭐, 뭐 하면 돼? 웨이브 내리면 돼. 웨이브한 상태에서 다시 숙여주면서 다시 보내주고, 웨이브에서 다시 숙여주고 보내주고, 웨이브에서 다시 숙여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지요? 너무 쉽잖아. 쉬워. Up을 웨이브로 바꿔주는 것 뿐이야. 별거 아닙니다. 알았죠? 자, 나 왜 힘들어?
자, 이번엔 발을 구르는 건데요. 이것도 쉬워요. 보냈잖아요. 왔어요. 온 발에 따당. 다시 대신 이건 주의할 점은 따당 했어요. 다시 내려갈, 다시 옆으로 보낼 때 up으로 보낼 확률이 너무 높아서 다시 눌러주면서 이걸 신경 써야 돼. 음. 그냥 뛰어서 중립으로 up으로 오는 게 아니라 뛴 왼발 오른발로 뛰어서 다시 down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보내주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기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상관없어요. 발만 바꿔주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가서 발만 바꾸는 게 아니라 가서 발을 바꾸면서 down 포지션으로 와줘야 되는 거예요. 가서 down 포지션으로 와줘야 돼. 다시 six, seven, go. one, jump down two, jump down three, jump down four, jump down five, jump down six. 오케이. 그럼 처음부터 Bart simson and up으로 reverse 하는 방법, 그 다음 Bart simson 회 wave로 reverse 하는 방법, Bart simson 점프로 reverse 하는 방법을 연달아서 카운터로 보여줄게요. five, six, seven, go. one, up, two, up, one, wave, two, wave, three, jump down, one, jump down, one. 오케이. 끝. 음악 틀고 안 했네. 음악 틀고 하고 끝. Bart simson 끝내겠습니다. 모르겠으면 연락 주세요. 알려줘. <laughs> 힘들어. Five, six, up, up, wave, wave.